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패밀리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이찬원 대구에 계신 외할머니께 여자친구 소개? 그 행운의 여자는 누구시죠? 할머니 손자의 여친 마음에 드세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측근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최근 대구에 계신 가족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에요? 저희는 위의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이찬원 측에 연락했습니다. 이찬원 측은 해당 정보가 허위라는 것을 즉각 부인했습니다. 사실무근이라고 답장했습니다. 실제로 오해가 생겼습니다. 최근에 이찬원은 몇몇 대학 친구들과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찬원의 대학 친구들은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대구에서 서울로 갔습니다. 친구와 대화하다가 이찬원의 휴대전화 벨이 갑자기 울렸습니다. 외할머니한테서 온 영상통화였습니다. 이찬원이 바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할머니 옆에 앉아있는 옛 학우들을 만나게 했습니다. 이찬원의 친구들 중에 굉장히 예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외할머니는 그녀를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외할머니는 이찬원이 빨리 여자친구를 찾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녀는 손자가 그 여자와 데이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찬원과 그녀 둘 다 상대방을 제일 친한 친구로만 본다고 주장했습니다. 친구들은 이찬원을 외할머니 생각하고 빨리 여친을 찾아라고 놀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찬원은 현재 아직 연애할 생각이 없다고 단호히 주장했습니다. 이찬원에 대해 다른 좋은 뉴스입니다. 이찬원, 뒤늦게 알려진 선행. 이용수 할머니 손 꼭 잡고 위로의 노래. 가수 이찬원이 우연히 만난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를 위해 위로의 노래를 불러드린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화제다. 가수 이찬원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를 위해 부른 위로의 노래가 뒤늦게 팬카페를 통해 알려져 훈훈함을 안기고 있다. 지난 23일 이찬원의 팬카페에는 백반기행 비하인드 스토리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 앞서 TV조선은 지난 4월 23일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 이찬원과 함께 대구맛 기행을 떠났다. 글쓴이는 방송에서는 편집이 됐는데 촬영할 때 식사하러 온 이용수 할머니와 우연히 찬원님이 가게에서 만났는데 찬원님이 할머니 손을 꼭 붙잡고 할머님의 아픔이 우리의 역사입니다라며 할머님을 위해 노래 부르겠다고 했다라고 했다. 이어 촬영 시 이용수 할머님은 찬원님 노래에 많이 웃으시고 춤도 추시고 하셨는데 방송 전날 위안부 소송에 패소하셔서 정서상 너무 밝은 모습이 송출되는 건 적절하지 않아 편집된 것 같다고 했다라고 덧붙였다. 이어 정말 우리 찬원님 너무 말도 잘하고 따뜻하고 감동적이었다라며 마음 따뜻하고 방송 속이나 방송 아닌 모습이나 한결같은 찬원님 응원한다라는 내용의 후기를 전했다. 이 소식을 접한 팬카페 회원들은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네요.
방송되지 못한 게 아쉬워요. 참으로 개념 있는 청년이다. 또 한 번 찬원님께 반한다. 우리 가수 이렇게 따뜻하다. 감동이다 등 극찬을 이어나갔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